형식주의를 경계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형식주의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요, 이런 뜻이 나옵니다. 사물의 내용적 측면을 경시하고 형식적 측면을 중시하는 태도라고 적혀 있더군요. 성경에서도 비슷한 맥락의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사울을 예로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취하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를 보면 인간은 어떤 그런 본질적인 요소보다 외적인 그릇, 형식이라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도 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형식들이 있는데요. 문화적으로 보면은 유행은 때때로 바뀌기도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90년대에는 이제 골반부터 발목까지 빈틈없는 스키니 바지와 힙합 바지, 그리고 배꼽이 보이는 크롭탑, 마름모 선글라스가 유행을 했었는데요. 그게 최근까지도 다시 한번 유행을 타서 많은 젊은이들이 입기도 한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그래서 이 유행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 참 촌스럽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 이런 점에서 어떤 형식을 만든다는 거, 이 형식주의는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결을 내린다는 점에서 굉장히 위험한데요. 바리새파와 예수님의 관계 또한 그러했습니다. 바리새인의 형식주의는 이 상대방을 잘되기 위해서 쓰인 것이 아니라 정죄의 도구로, 그리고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수단으로 사용되었죠. 마치 그들의 형식주의는 어떤 만연한 유행과도 같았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기도는 바로 이런 건데요. 형식적으로 예배드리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형식은 우리 마음을 참 굳게 만들 때가 많은 것만 같습니다. 형식을 기준 삼아서 사랑이 없는 행함을 드릴 때가 우리 안에 너무도 많기 때문이죠. 또 다른 예로 코로나 이전에는 교회라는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했습니다. 코로나가 닥친 후에는 공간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점차 다른 관점들을 생각하기 시작했죠. 어떤 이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막 익숙해졌고 공간이라는 형식이 다른 방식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점차 변해가는 예배의 장소에 대한 논의들, 그리고 덧붙여서 AI 기술의 발달 등은 우리가 앞으로 당면한 현실에서 올바른 예배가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되는 주제이기도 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갖고 있는 형식주의의 문제는 대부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형식이 우상이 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위장하고 있는 형식주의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없고 이웃 사랑에 대한 것도 없습니다. 오직 자신과 어쩌면 자신이 속한 공동체만을 추구하는 모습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 앞에 놓여진 과제는 이 굳어진 형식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점차 변화시켜 나가는 어떤 섬김의 중요성, 이 사역의 중요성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될 형식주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한번 요약해서 봤으면 좋겠는데요. 저번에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저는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 왕위 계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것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윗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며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함께 반역을 했습니다. 요압과 밧세바는 이를 보고 다윗에게 보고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이제 왕이 된 후에 솔로몬의 가장 큰 업적은 신앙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속시킬 수 있는 성전을 건축했다는 것일 겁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겸손했고 그것에 대해 감사했고 또한 지혜가 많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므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솔로몬의 말을 듣고자 했고 앞다투어서 그에게 선물을 주고 어떤 동맹 관계를 맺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에게 금그릇이 너무나 많아서 은이 필요 없을 정도라고 하고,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을 상징하는 말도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어서 그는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700명의 아내, 300명의 첩을 거느리면서 점차 이방신을 섬기는 제약을 행하기 시작하죠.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셔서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겠다라는 말로 예언을 하십니다. 여기서 주님의 말씀은 여로보암에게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은 솔로몬이 다스릴 때에 성벽을 공사하고 보수하는 감독으로 아주 능력 있는 관리였습니다. 솔로몬은 그의 능력을 진작에 눈치를 채고 요셉 자손의 일을 감독하는 직책을 맡기기도 했습니다.
선지자 아히야는 자신의 옷을 12조각으로 나누고 10조각으로 주면서 이제 여로보암이 왕이 될 것을 예언을 합니다. 여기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분열되는 가장 큰 원인이 되었던 건 바로 솔로몬 시대 때부터 이어졌던 노동과 높은 세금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에 대해서 많은 불만들을 품고 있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솔로몬을 따르던 장로들과 함께 자란 그리고 귀족 출신의 젊은 이들에게 조언을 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장로들은 백성들의 의견을 들어줘서 그 짐을 좀 덜어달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젊은이들은 그들에게 더욱더 가혹한 통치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여기서 르호보암은 젊은이들의 의견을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가문에 대한 어떤 불만이 폭발하게 되죠. 결국 유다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10지파는 유대 지역을 벗어난 북쪽 지역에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추대해서 분열 왕국의 시작을 알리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문 말씀인데요. 그 말씀에 보면은 여로보암이 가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전국의 이제 성전은 하나뿐이었고 결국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면 르호보암을 이제 섬기게 되고 자신이 죽을 수 있겠다는 어떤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 보좌관과 의논하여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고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예배하러 예루살렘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구출해낸 이 신을 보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비슷한 명절을 정하고 금송아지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심지어는 일할 제사장을 거기서 임명하기도 해요. 그는 이처럼 모든 예배의 형식을 구성을 했습니다. 제사를 드릴 수도 있었고요. 제사장도 있어요. 현대로 이것을 한번 끄집어 오자면요. 교회에 예배의 형식이 있고요. 목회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뭐가 없는 거죠? 네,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고 그 공간을 금송아지가 채우고 있는 모습, 그것은 단순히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가 무엇을 섬기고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 돼요. 우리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그는 사람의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사람에 대한 어떤 공포가 더 컸던 거죠. 어떠한 준비도 없이 즉흥적으로 계획하고 이렇게 하면 백성들이 따라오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던 거죠.
일반적으로 금송아지는 우리가 번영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더 나아가서 고대 문명이 갖는 이 소의 유래와 의미는 많은 지역에서 영향을 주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최초의 금송아지 사건이 드러나는 부분은 어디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출애굽기죠. 여기서 보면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금송아지가 창세기에는 나오지 않잖아요. 이게 왜 그럴까? 이게 왜 그럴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먼저는 이 소 숭배하는 문화가 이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황소 신앙 사상이 있었던 시기에 고대 이집트는 이제 특정한 외모의 소를 아피스라고 부르면서 태양의 현신으로 숭배했다고 전해지기도 하는데요. 또한 사람들은 이 소를 파라오와 같은 극진한 대접을 해주었고, 파라오와 마찬가지로 미라로 만들어서 묘지에 묻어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미트라 신앙에서는 신성한 황소를 희생제물로 죽임으로 우주가 창조됐다라고 믿고 많은 민족들에게 소는 어떤 힘의 상징으로 취급되어지기도 했습니다. 당시의 소 숭배는 이 대표적인 이 고대 문명에서 우상 숭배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이집트로부터 금송아지 숭배가 자연스럽게 들어왔고, 하나님이 아닌 당시에 세상을 지배하는 상징적인 구조물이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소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시기 또한 인간은 하나님을 대체하는 세상의 힘을 의지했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번영을 위한 신앙, 제사를 드리는 때 필요했던 소가 결국 그 예배의 대상으로 변화되어 버린 거죠. 실제로 우리는 그 금송아지만 없을 뿐이지 물질에 복종할 수 있는 어떤 형식주의에 물들여 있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어쩌면 우리는 그 정도의 만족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형식만 있으면, 혹은 교회라는 예배 장소에서 예배만 드리면 충분하지 뭘 또 내가 봉사를 하고 성경을 봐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고 나눔을 해야 돼 라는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형식주의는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둔감하게 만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보면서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하나님을 떠올렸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예배를 드리면 내가 번영을 이룰 수 있을까를 떠올렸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극단적인 예일지도 모르겠지만 여기 예배당 뒤에 돈이나 특정한 사람이 이제 걸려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건 굉장히 모순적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떠올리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이들과 똑같이 금송아지를 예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없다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건 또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다고 말씀하시니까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성전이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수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많은 침략과 전쟁을 경험한 백성들에게 지금 성전이 없고 이제 타 지역으로 이주를 하게 된다면 그 안에서 어떻게 예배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점차 이러한 경향은 심해졌을 거예요. 많은 나라로 이주를 하게 되니까요. 성전이 다시 건축되기는 하지만 이제 성전은 명절에만 제사를 드리는 어떤 형식적인 장소가 되어버렸고, 심지어 우리가 신약에서 보면 그 안에서 제사를 위한 가축을 파는 장소로 변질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먼 거리에서 성전으로 오기가 힘들었던 백성들은 그 지역에서 이제 회당 문화를 통해서 공동체를 형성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 방식으로 변화되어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방법이 필요했던 거죠. 이러한 형식은 선한 형식주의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 또 다른 형식주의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보다 자신을 우선시하고 이웃을 홀대했던 그런 나쁜 형식주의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누구보다 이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네, 유다를 위해 전통을 계승하려고 고군분투했던 경건주의자였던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에서 주류를 차지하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는 어떻게 보면 가장 대척점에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복음서에서는 바리새인 사람들과 예수님이 금식과 안식일에 대해 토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들이 지키는 금식을 거룩한 행위라고 치장을 했습니다. 그들은 회개와 속죄를 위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빌미로 예수님께 이야기하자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데 어찌 금식할 수 있냐고 반문을 하시죠. 여기서 신랑은 예수님을 뜻하죠. 그리고 그 말씀에 이어서 안식일에도 시비를 겁니다. 예수님이 밀밭 사이로 함께 가면서 떨어진 밀 이삭을 제자들과 함께 잘라 먹습니다. 근데 안식일에 금지된 노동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 바리새인에게는 이 큰 논쟁거리가 된 거예요. 예수님은 제사장 외에 아무도 먹을 수 없는 차린 빵을 굶주린 자들에게 준 다윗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은 성경 내용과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는 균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이 중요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우리가 사람의 기준으로 맞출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형식은 오늘 말씀의 본문처럼 하나님의 뜻을 대체하는 무언가를 예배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날, 특정한 형식을 예배하는 것은 아닐까? 삶의 예배를 이야기하면서도 우리가 혹시 주일을 예배하는 것은 아닐까? 마치 안식일을 어기는 것을 정죄하던 바리새인들과 같은 비슷한 모습이 한국교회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외식을 금지하고 외부에서 활동을 이제 금지하게 되어 있고 주일날에요. 심지어는 악기 연주도 못하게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온전히 주님에게 집중해야 된다는 이유로 말이죠. 저는 이런 형식주의가 좀 교회 안에서 긍정적으로 저희가 얘기가 된다면 괜찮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행위가 진정으로 경건하게 생각될 여지가 전 아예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치 안 지키면 안 될 것과 같은 어떤 강박을 주거나 누구를 정죄하기 위한 수단과 그 도구가 된다면 이는 주님을 위한 것도 아닐 것이고요. 그리고 사람을 위한 것도 아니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형식도 없이 자유롭게 예배해도 되겠네라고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율법의 형식을 무작정 비판하지 않으셨고 명절 또한 지키셨습니다. 왜 지키셨을까요? 안식일의 주인이신 그분이 다시 율법을 정하셔도 될 텐데 왜 그러셨을까요? 율법은 그만큼 선한 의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형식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올바른 목적을 위한 형식은 서로의 유익을 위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의 뜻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생각해보면은 대표적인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전통에 박식한 사람이자 진정한 형식주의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이런 강박적인 그런 형식주의에서 벗어나게 되죠. 그에게 가장 중요했던 원칙 중 하나는 신앙에 대한 지식도 아니고 형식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복음을 위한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5절, 29절은 이를 잘 나타내고 있는데요. 일단 그 고린도 지역 같은 경우는 상업과 무역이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문화와 종교가 뒤섞여 있는 장소였고 당연하게도 우상숭배가 팽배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믿는 사람에게도 이 문제 때문에 분쟁이 있었고 이 논쟁이 있었던 것을 보고 바울은 고린도에 편지를 쓰게 되죠. 이 말씀에서 보면은 이제 식사 대접을 받을 때 그것이 우상제물인지 아닌지 따지지 말고 먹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 음식이 우상제물이라고 말해주면 그 사람의 양심을 위해 먹지 말라고 합니다. 이는 음식은 그 자체로 음식일 뿐이지만 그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나 다른 신앙이 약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시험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한 거죠. 또한 바울은 다른 형제들을 위해서 평생 고기를 먹지 않을 것이라는 각오 또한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의 신앙은 그렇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한다면 이웃에 대한 그런 사랑과 배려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그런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선한 형식주의는 받으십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무엇보다 솔로몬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로보암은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람을 위한, 자기를 모면하기 위한 수단이었고, 그리고 당시에 또한 우상숭배의 상징인 금송아지를 통해서 그 상황만을 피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형식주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결합되지 않는다면 그저 껍데기에 불과한 신앙입니다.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매 순간 그 실수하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선한 형식주의를 추구하려는 모습, 그리고 또한 형식주의를 벗어나 사랑으로 이웃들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향한 그 마음을 기억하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고군분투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삶 가운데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형식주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형식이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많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형식주의 그리고 그 형식주의를 벗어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이웃에게 실천할 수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넉넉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